2022년 6월 학평 화학1 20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얘는 양적관계 문제고요. 다음은 기체 A와 기체 B가 반응해서 기체 C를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보면 A의 계수만 소문자 A로 미지수로 주어져 있고 B의 계수는 1, C의 계수는 2, 1대2라는 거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리고 표는 실린더에 A와 B를 넣고 반응을 완결시킨 실험 1, 2에 대한 자료 주어져 있고요. 일단 빠르게 자료를 보면 반응 전 전체 기체의 질량이 1번과 2번 실험에서 3대 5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밀도가 주어져 있는데 이때 이거 가끔 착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잘 봐야 돼요. 지금 1번은 D1이라는 문자로 돼 있고 2번은 D2라는 문자로 돼 있죠. 그럼 얘와 얘는 5대 9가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서로 다른 문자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전혀 비를 알 수 없는 건데, 이제 요거랑 비교할 수 있는 거는 반응 후 기체의 밀도네요. 그쵸? 같은 D1이기 때문에 밀도비가 5대 7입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고, 이번 실험에서는 밀도비가 반응 전과 후가 9대 11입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1번 실험에서 요거끼리 비교가 가능하고 2번 실험에서 요거끼리 비교가 가능해요. 그거 주의해야 되고요. 그리고 화학에서 밀도가 주어지는 경우에 밀도는 거의 대부분 밀도 자체가 중요하지 않아요. 부피분의 질량이라는 거. 그래서 질량이나 부피, 요걸 찾아낼 때 사용하는 게 밀도거든요. 근데 어차피 화학 반응식에서는 반응 전과 후의 질량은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같기 때문에 남아있는 반응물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자, 질량은 1번 실험에서도 반응 전후 같고 2번 실험에서도 반응 전후 같기 때문에 상수죠. 그러면 결국은 반응 전과 각각의 실험에서 반응 전과 후의 밀도비는 바로 부피의 역수의 비와 같습니다. 즉 밀도와 부피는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밀도비가 5대 9면 부피비는 7대 5라는 걸 이렇게 찾는 거죠. 그런데 어차피 다 기체이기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부피는 분자수로 우리가 바꿔서 생각을 해도 되죠. 1번 실험에서 반응 전 기체 분자수가 7개였다면 반응 후에는 5개입니다. 이렇게 밀도를 활용해야 돼요. 근데 마침 또 반응 후에 1번 실험과 2번 실험에서의 기체의 부피 상대값이 5대 9로 주어져 있는데 이것도 분자수죠. 이 5랑 이 5랑 똑같으면 이거 그대로 가져가면 돼요. 아, 1번 실험에서 반응 전 기체는 A와 B가 섞여 있었겠죠? 총 7개, 뭐 몰이라는 개념 쓸 필요도 없어요. 7개 분자가 있었는데 반응 후에 A, B, A가 남았으니까 당연히 B는 다 사라졌고요. 남아있는 A와 생성된 C를 합쳐서 5개 있습니다. 그 뜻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럼 2번 실험도 빠르게 정리를 해보면 반응 전과 후의 밀도비가 9대 11이기 때문에 부피비는 11대 9고요. 분자수가 여기가 11개면 여기는 9개입니다. 물론 이 숫자가 다르면 이 숫자를 이제 변형시켜야 되는데 마침 또 똑같죠. 그러면 정리가 됐죠. 1번 실험에서 반응 전 총 기체 분자가 7개고 반응 후에 5개라면 2번 실험에서는 총 11개 있었는데 반응 후에 9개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우리가 보고 가야 되는 게 두 실험 다 공통적으로 A가 남았어요. 그쵸? A가 남았어요. A가 남아있다, B가 모두 반응했다는 얘기인데 B가 모두 반응해서 뭐 B 하나 반응할 때 C 두 개 생기니까 어쨌든 비율은 반응한 B의 개수에 비해 개수에 따라서 C의 개수는 항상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변화량을 잘 보면 돼요. A가 몇 개 반응했는지는 우리가 모르죠. A는 냅두고, 자, B만 따져보면 B가 줄어든 개수의 두 배만큼 C가 생겨야 되는데 그 차이가 2네요. 근데 이번 실험에서도 2예요. 그쵸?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1번 실험과 2번 실험에서 반응한 B 분자의 개수가 똑같다라는 걸 이렇게 우리가 찾아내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바로 화학 반응식을 정리를 하면서 한번 문제를 짚어가 볼게요. 자, 화학 반응식은 AA 플러스 B가, 자, 물질의 상태는 쓰지 않을 거예요. C가 되는 거고요. 자, 1번 실험과 2번 실험에서 반응 전, 반응, 그 다음에 반응 후 정리해야죠. 2번 실험도 마찬가지고요. 자, 빠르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1번 실험과 2번 실험에서 B는 무조건 다 반응했다. B의 개수를 우리가 N개라고 잡을까요?
지금 여기에 써진 숫자가 그냥 상대값이라고 하지 말고 실제 분자수라고 하면 돼요. 7개에서 5개, 11개에서 9개. 그럼 편하죠. 자, 그럼 B 분자가 처음에 n개 있었으면 A 분자는 당연히 7-n개 있었을 거고요. 합쳐서 7개니까요. C는 없었고요, 처음엔. 자, 반응할 때 B가 모두 반응했다. n개 다 반응했고, 그 다음에 A는 계수비가 A 대 1이기 때문에 A n개 반응하고요. C는, 여기 2 뺐네요, 선생님이. 자, 2가 빠졌네요. 2C죠. 자, C는 이제 B가 사라진 거의 2배만큼 2n개가 생기면 됩니다. 그래서 반응 후에 A는 7-n에서 AN을 빼준 것만큼 남고 B는 없고 C는 2n. 요거죠. 이때 얘들의 총합이 바로 5개입니다. 우리가 이미 개수는 이렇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됐나요? 다음에 이번 실험은 역시 B는 n개 있었고요. A는 합쳐서 11개니까 11-n개 있었겠죠. C는 없었고요. 그리고 반응할 때도 B가 모두 다 반응했고 A는 A n개 반응, C는 2n개 생성. 여기까지 됐죠. 그럼 반응 후에 A는 11-n-an만큼 남을 거고요. B는 당연히 없고 C는 2n개. 여기서도 얘들의 합이 9입니다. 그쵸? 자, 여기서 이 두 식은 연립이 안 돼요. 두 식 다 어차피 하나의 식이거든요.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요것만 정리를 해볼까요? 얘는 지금 7-n 플러스 2n이니까 플러스 n 마이너스 an이 5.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얘를 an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an은 n 플러스 2가 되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얘는 하나의 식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연립하는 건 말도 안 되고요. 요걸 그럼 어디다 쓸 거냐? 바로 요 조건을 활용해야 돼요. 자, 어차피 1번 실험과 2번 실험에서 남은 A, 기체는 A인데 걔의 질량비가 1대 5라는 거. 아, 1번 실험에서는 A가 요만큼 남았고 얘는 이제 개수겠죠. 개수죠. 몰수. B에서는 요만큼 남았는데 어차피 같은 물질이기 때문에 질량비가 1대 5면 개수비도 1대 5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요걸 활용해야 돼요. 그럼 식이 이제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럼 빠르게 정리를 해볼까요? 요거의 5배가 요거와 같은 거죠? 그럼 5배 해보면 35 마이너스 5n 마이너스 5an 됐죠? 요거의 5배. 얘가 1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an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정리하기 전에 그냥 요걸 정리를 해볼게요. 얘를 우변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4n, 그쵸? 그 다음에 얘도 넘어가니까 플러스 4an, 얘가 얘 좌변으로 넘기면 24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뭐 4도 다 약분해서 정리를 해버리면 결국 n 플러스 an이 6이고요. 여기에 이 an 대신에 요걸 써버리면 결국 2n이 맞죠? 2n 플러스 2가 6이죠? 그러니까 2n은 4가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n이 2라는 걸 찾을 수가 있죠. 이해되나요? 자, 그럼 n이 2이기 때문에 n2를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결국 여기에서 또 a도 찾을 수 있죠. a도 2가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a, 요 반응계수 a는 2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다 써버릴게요. 이제 B의 분자량과 C의 분자량을 찾아야 되는데, 자, 그거는 이제 여기 볼게요. A가 우리가 5라는 걸, N이 2라는 걸 찾았죠. 그러면 얘가 2, 얘는 5가 되는 거고요. 지금 반응 전 1번 실험에서 A와 B의 개수예요. 개수. 5개, 2개. 2번 실험에서는 얘는 2고 얘는 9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이게 이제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바로 1번 실험에서 A 5개와 B 2개의 질량이 3Wg이었습니다. 라는 걸 우리가 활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2번 실험에서는 A 9개와 맞죠? 그 다음에 B 2개 얘 질량이 총 5Wg이었습니다. 아, 이 B가 바로 3대 5구나 라는 걸 활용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약분되는 거 없으니까 바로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곱해보면 39 27A, 그 다음에 플러스 6B는 25A, 그 다음에 플러스 10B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2A가 4B니까 아하, A의 분자량과 B의 분자량이 2대 1입니다. 라는 걸 우리가 이제 찾는 거죠. 그러면 A의 분자량은 2고요. 개 몇 개? 아까 이 앞에 개수도 2라는 거 찾았죠? 개 2개와 B의 분자량은 1인데요. 개 1개죠. 개수는 1이기 때문에 개를 반응시켰더니, 자, 위에 쓰는 거 질량이에요. 그러면 총 C의 질량이 돼야 되는데 C, 요 총합이 5죠? 근데 C 2개 만들어지니까 C 1개의 질량이 2분의 5라는 걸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아, 결국 A의 분자량이 2고 B의 분자량이 1이면 C의 분자량은 2분의 5입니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래서 B의 분자량은 1이고 C의 분자량은 2분의 5이기 때문에 요거는 5분의 2네요. 5분의 2에다 2를 곱하니까 정답은 바로 5분의 4, 2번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